안녕하십니까. 이천청솔기숙학원 수학과 강사 안찬근입니다. 어, 중하위권 학생들이 재수생활을 시작하면서 두려움이 많이 생길 텐데요. 그 두려움을 제가 떨쳐내고자 제 경험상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하는 질문 여섯 가지에 대한 답변에 대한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재수생활을 시작할 때 되게 막연하고 내가 재수, 재수를 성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요. 선생님하고 이 시간을 통해서 그런 기분들을 좀 떨쳐내고 이제 성공적인 재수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 청솔기숙학원에서 이 수학과에서의 이제 중하위권 수학의 성, 성적 상, 상승 대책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요. 네, 수학의 기초가 부족한데 중학교 과정을 과연 공부를 하고 수-, 수능 후에 대비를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제, 제 생각은 수학이라는 과목은 중간부터 공부할 수 있는 성질의 과목이 절대 아니에요. 보통 보면 국어라든지 영어 과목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암기 과목 등에 대해서는 하나 배우면 하나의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생기는데 반해서 수능은 수능의 특히 고득점을 위해서라면 중학교 삼 년 그리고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수학에 대한 추론 능력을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수학에 대한 추론 능력은 보통 육 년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대다수인데요. 그래서 그 중간에서 삐집고 들어와서 고등학교 과정을 한 번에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중학교 과정을 넘기지 말고 수능에서 필요한 중학수학을 반드시 공부를 하고 본격적인 수능 공부에 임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이천 청솔기숙학원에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냐면 이천 청솔 수학학원, 아, 이천 청솔 수학 선생님들은 밀착 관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그 중학교 과정의 교과서라든지 아니면 중학교 과정의 모의고사 문제집 그리고 기출문제집을 통해서 중학 수학을 탄탄하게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고등학교 수학을 공부를 시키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도 등한시하지 않고 거기에 대한 공부를 많이 시켜서 기초부터 탄탄히 해서 보통 이월이나 삼월에서 완성이 되도록 그렇게 성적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의 선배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선배들이 많았는데요. 그 선배들도 지금 현재, 어, 수능을 치고 난 다음에 그런 성과들을 보면 아, 처음에는 아예 뭐 십 점 미만의 친구들도 지금은 팔십 점, 구십 점을 바라보는 친-, 수능을 점수를 받았던 친구들이 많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이천 청솔 기숙학원 수학과 선생님들은 수학이 필요한 중학교 기차 과정이 부족한 학생들에 대한 대비가 아주 잘 되어 있으니까 본원의 수학 선생님들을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어, 여러분들이 재수를 하게 되면 보통 일 년 동안에 욕심을 많이 내는데요. 저도 최상위권의 수학 공부법을 따라야 되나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이제 그거에 대한 제 답변은 기초가 부족하거나 중하위권의 학생들은 절대 최상위권의 수학 공부법을 무작정 따라하면 안 됩니다. 보통 문제를 풀 때 기출 문제를 많이 푼다든지 아니면 모의고사 문제집을 사서 많이 푸는 그런 재수생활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최상위권의 공부법은 팔월 이후에만 따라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본인 수준에 맞는 공부 방법을 찾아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이천 청솔 기숙학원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수학 공부의 방법에 대해서 자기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에 따라서 중학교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이라든지를 상세하게 선생님들과의 상담을 통해서 설정을 하고 그에 따라서 학습 플랜을 세우도록 여러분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요. 개념 위주의 수학 공부를 해야 하나요? 라는 문제를 많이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보통 이제 보통의 학생들은 학원을 다니면서 개념을 공부하고 기본 문제를 풀고 응용 문제를 푸는 것이 통상적인 방법이라고 배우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학은 과목의 특성상 개념에 대한 이해 없이는 문제풀이에 대한 접근하기 힘든 과목이기 때문에 개념이 아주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이 개념에 대한 완벽한 이해가 없으면 응용 문제는커녕 기본 문제도 풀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수능을 치거나 아니면 모의고사를 치면 삼각함수의 예를 들면 삼각함수 도형에서의 삼 점짜리 문제는 코사인 법칙이라든지 사인 법칙이라든지 단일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고요. 사 점짜리는 보통 두 개 이상의 개념이 복합적으로 적용되어서 추론하는 문제들이 생긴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이렇게 추론이라는 과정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개념이 아주 탄탄해야 되면서 그 개념에 대해서 충실해야지 복합적인 추론이 가능해서 중하위권을 벗어나서 여러분들 여름 이후에는 상위권을 진입할 수 있는 토대가 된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천 청솔기숙학원 수학 선생님들이 제시하는 각 단계별 수준별 수학 학습 상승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학 상위권으로 여러분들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요. 자, 네 번째는 개념 공부 후에는 기출 문제는 언제부터 풀면 되나요? 라고 생각을 많이 질문을 하거든요. 근데 기출 문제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도 제가 경험상 항상 조급해하고 재수생들은 공부를 하면서, 하면서 있어서 일 년 동안의 공부를 다 끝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급한 마음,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개념서를 통해서 수학에 대한 개념을 충분히 익히고 난 다음에 기출문제의 풀이에 도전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단, 개념 공부에 있어서 주의해야 할 점은 공식을 단순 암기만 하지 말고 그 공식이 나오기까지의 어떤 추론과 과정을 통해서 공식이 탄생되어 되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제일 먼저 공식을 외워야 되는, 고등학교에서 외워야 되는 공식은 근의 공식이 대표적인 거겠죠. 그 근의 공식이, 근의 공식이 뭐 일반적으로 외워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 근의 공식이 어떻게 탄생됐는지에 대해서 복합적인, 복합적인 추론 과정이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수학에 대해서 단계적으로 밟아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이 된다라는 거겠죠. 그런데 개념서나 문제집에 나와 있는 하이라이트나 별표지 혹은 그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공식들만 달달달달 외우는 거는 저는 정말 잘못된 것이고, 너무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학생 스스로의 개념이 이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 어떻게 해서 얘가 이 공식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실히 정리해야 된다는 거겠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개념 중심의 공부만으로는 수능에서 이, 삼 등급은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출문제를 유월 이후에 풀어서 여러분들이 수능에서는 어떠한 문제들이 나왔는지에 대한 그런 느낌과 그런 기조를 가지고 익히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 삼 등급, 사 등급에서 일 등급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원별, 주제별 개념이 충실해야지 난이도 있는 응용 문제의 풀이가 굉장히 쉬워지겠죠. 그래서 이천 청솔기숙학원 수학과 선생님들이 단계별 학습을 통해서 수학 상위권으로 도약하는 그런 로드맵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집을 풀 때 모르는 문제는 답지를 미리 보는 것이 낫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죠. 이 문제는 제가, 어, 친구들을, 저 친구들한테도 들어보는 메시가 낫냐, 호날두가 낫냐라는 그런 질문과 같은 성질의 것인데요. 저는 뭐 개인적인 편차에 따라서, 또 의견에 따라서 메시가 낫다는 사람도 있고 호날두가 낫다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이 답지를 보는 문제에 대해서는 수학, 저는 수학 선생님으로서의 의견은 답지를 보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했던 개념 공부를 충실히 하였다면 모르는 문제에 대한 답지를 보면서 내가 왜 틀렸을까? 부족한 개념은 무엇인가? 혹은 그게 아니라면 왜 나는 이것을 생각하지 못했나 에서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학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답을 찍어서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삼 점짜리, 어려운 삼 점짜리부터 쉬운 사 점짜리 추론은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것을 어떤 포인트를 집어내지 못해서 문제를 풀지 못했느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답지를 볼 수, 답지를 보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우리 이천 청솔 수학 이천청솔 수학과 선생님들은 그런 친구들에게 그런 질문들을 받았을 때 너무나 질문도 잘 받아주시고 상담도 열심히 하는데, 제 생각에는 우리 수학과 선생님들과 더불어 제삼의 선생님은 수학의 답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답지를 보고 연구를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냐라는 의견입니다. 그런데 이제 중하위권 학생들에게는 수학 문제를 풀 때 문제 풀이를 보고 하는 것도 이게 문제 실력을, 수학 실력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흥미, 그리고 아, 내가 이 부분은 답지와 일치해, 혹은 내가 이만큼 성장을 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작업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겠죠. 이제, 이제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이천 청솔 기숙학원 선행반 학생들에게 이제 당부의 메시지를 하나 드리면요. 지금 현재 본인의 수학 성적은 우리가 선생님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데 큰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이천 청솔 기숙학원은 수학 교육에 있어서 차별화된 교육을 가지고 있으며, 예를 들면 수학과 같은 경우는 분반을 시켜서 수준별, 수준별 학습을 하고 있고, 그에 대한 주말 테스트를 통해서 선생님들과 상담을 하고 수학 성적에 대한 성적 향상에 대한 추이를 지켜보는 그런 시스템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시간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확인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를 포함한 수학과 선생님들은 언제나 확실한 결과로 학생들의 노력에 대해서 완벽하게 보답하고 있습니다. 재수 성공에 대한 강한 열망과 동기부여만 가지고 오면 됩니다. 이천 청솔 기숙학원 수학과 선생님들은 열정 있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수학 중하위권 학생들에 대한 학습 방향 및 재수 시작 전에 궁금한 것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원래 제가 수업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늦게 중하위권 학생들 중에서 늦게 학원을 등록을 하여서 공부한 학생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가장 큰, 크게 하는 말이 선생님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얘기를 제가 제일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면 원래 처음부터 시작하는 학생들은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를 하려면 선행반에 오셔서 공부를 하여서 다른 친구들보다 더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선행반부터 기초를 다져서 공부를 한다면 일 학기 때 기초와 개념을 완벽하게 익히고 이, 삼 학기 때는 기출문제를 풀어서 여러분들도 일, 이 등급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질을 가지게 되는 것이겠죠. 저는 십이월 개강에 맞춰서 여러분들을 기다릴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오셔서 어 선생님 영상에서 봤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제가 여러분한테 맛있는 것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